힘들었어요. 3년 8개월 동안 하다가 결국 망했죠.
아,
국회에 가서도 구두를 팔고 문재인 대통령이
네. 예.
아, 그 역시 그 사건이.
예, 그 구두를 국회에서 신었는데 그냥 확 주저앉았어요. 정말 저도 모르게 그냥 주저앉았어요.
아, 안 돼. 이러면 진짜.
아니, 저거 선생님 보면서 하잖아, 지금.
와, 피디님, 시각장애인 돼도 되겠다, 이 정도면. 대박.
아, 졌다.
안승준 팬.
밀알.
안녕하세요. 썰준의 안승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썰준의 이원준입니다.
저희가 요즘 저희들끼리 놀다가 오랜만에 또 특별하신 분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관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네. 아까 말씀드린 특별해요. 제가 잘생기기도 하고 머리도 멋있고.
네네. 그럼요.
근데 이제 남이 보는 걸 못 봐서 항상 불편하게 살죠.
음.
아, 장애가 있으신가 봐요.
예, 저 시각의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사회생활을 방송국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어허.
아,
CBS에서 그 저택에 있는 사람들이 장애인 복지 시설을 짓는데 못 짓게 한다고 그러길래 거기에 갔다가 일하던 걸 내려놓고 아주머니들 설득을 해야 되겠다.
음.
얼굴도 잘생기셨는데 뇌생남이시고 그런 분이 방송을 계속했을 것 같은데 또
네. 그 집 못 짓는다는 그거 장애인 시설에
그럼 또 뇌생남에다 정의감까지 또 있으시네요.
그 정의감보다도 그때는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죠. 이제 말도 안 하고 직업을 바꿔버린 바람에
아,
그러면은 아내분께서 너무 싫어하셨을 것 같아요.
막 울더라고요. 그 이후로부터 천대를 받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제가 가정에서는
예.
가정에서 잠은 방에서 주무시는 건 맞으시죠?
대우를 못 받고 삽니다. 뭐 때로는 뭐
<laughs> 바깥 일은 잘 되셨나요, 그러면은?
하여튼 고생스럽긴 했는데 시각장애 덕을 좀 많이 봤어요.
어이?
왜냐면 이게 누가 찡그리는지 어쩐지 모르고 제 맘만 하면 돼요. 이거 필요하다고.
예, 예,
아, 눈치코치 없고 되는 게 없고 막
아주 성과는 좋았죠. <laughs> 나중에는 장애인들하고 가구 공장도 해보고,
가구 공장이요?
어,
예, 지적발달장애인 워낙에 조립을 탁탁 잘라주면 정확하게 잘하고,
네.
예, 그렇죠. 맞아요.
마지막 공정 이게 검수는 자폐인들이 하는데 흠칫하면 다 밀어버리는데
예.
와, 깐깐하겠네요.
그 깐깐하죠. 공장장이 그걸 보고 야 이런 거 그냥 봐주라 그래도 밀어버리니까 품질 좋은 원목 가구를 생산하는 일도
아, 이게
예.
해봤었어요.
눈치 없는 이 사장님과
어, 융통성 없는.
네.
융통성 없는 자폐인데 <laughs> 와, 이 만들어지는 가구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러다가 구두를 만들게 된 거예요.
아, 그 유명한 그 구두가.
예, 그 당시에. 그 이제 법인에서는 결사반대를 했죠. 저희 법인은 지적발달장애인만 있었는데, 아, 농아인들 사업을 왜 하느냐.
음,
아니, 지금 이분들이 당장 빵이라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하겠다. 힘들었어요. 3년 8개월 동안 하다가 결국 망했죠.
아,
아, 처음에는 망하셨구나.
예, 망했습니다.
3년 8개월.
예, 잘 만들고 정성을 다하고 정직하게 하면 그래도 같이 소비를 하느라고 사주겠지 했는데 사람들은 응, 잘한 일이고 참 좋은 일이다.
근데 구매는 당신네 건 메이커가 없으니 안 사주고, 예, 대기업 거 사고, 안 되겠어서 막 사람 모이는 데마다 가서 팔았어요.
대기업 거 사고.
국회에 가서 문을 두드려서 국회에 가서도 구두를 팔고, 문재인 대통령이
예, 예,
아, 그 역시 그 사건이.
예, 그 구두를 국회에서 신었는데, 근데 그 양반 낙선을 했거든요.
네, 음,
저희도 망하고. 예, 그래서 끝난 일이구나, 이 사업은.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일주일도 안 됐는데 770이라는 번호에서 전화 오면, 옛날엔 청와대 전화가 770이었어요.
음, 아,
예, 그랬더니 청와대래요. 아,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누가.
예,
보이스피싱.
예, 그래서 다른 게 아니라 대통령님이 미국으로 순방을 가셔야 되는데 그때 신으셨던 구두를 다시 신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는 거예요. 와, 근데 그냥 팍 주저앉았어요.
망했는데.
정말 저도 모르게 그냥 주저앉았어요. 다음에 기회가 또 오겠지 그랬는데 한 일주일 지나서 어느 네티즌이 5.18 묘역에 참배하는 그림을 올렸는데 밑창이 갈라진 구두를 올렸어요, 대통령님이.
예, 음, 예, 예.
아, 그게 그때 그 구두.
그때 그 구두였어요. 우리 구두를 신고 4년 동안 신으셨던 거예요.
브랜드 이름이 아지오.
아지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작년도 1월 1일자로 불려와서 지금 1년 8개월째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럼 방송국에서 시작해서 가구공장 갔다가 복지관 관장 하셨다가 또 구두도 만들다가
네.
야,
다시 여기로 오실 때까지 저희가 얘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네.
이 한 편에 이런 거,
성함도 안 여쭤봤어요.
네.
아, 그래.
이제 성함 말씀하시면 돼요.
어차피 아무개라고 하시죠. A씨라고 표현을 하죠. 제 이름은 서울 곰두리 체육센터 지휘봉을 잡고 있는 유석영입니다.
아,
아유, 이제 소개
야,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관장님 스토리를 듣다 보면은 이렇게 뭔가 신선함이 있고 파격이 있고 어떻게 좀 다르게 보면 무모함이 있었잖아요.
예, 예.
혹시 이 곰두리에서도 또 어떤 이 또 발칙한 상상을 하고 계실지.
다 완성이 된 곳에서 일하는 건 잘 안 맞아요. 새로 계획하고 새로 만들고 막 이렇게 일 저지르고 이런 건데, 곰두리에 오니까 내년에가 30주년이거든요.
음, 어,
근데 이미 워낙에 직원들이 짜임새 있게 잘해놓고 지역 주민들과 또 이용하는 회원들과 유대관계도 좋고, 자꾸 이상한 얘기하면 우리 직원들이 안 들으려고 그래.
예,
일 하나 또 저지를까 봐 회의하다 막 나가버려요.
이력이 너무 화려하시니까 관장님을 보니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생겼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직원들이 보면 엄청 지금 스트레스 받을 것 같긴 한데 제가 같이 방송하는 저분이 사지마비여가지고 몸 밑으로는 못 움직여요.
네. 네. 네네. 네. 네, 네, 네.
어,
관장님이 뭔가 머리를 <laughs> 좀 쓰시면 운동거리를 또 만들 수 있지 않으실까 하는 또.
네. 그럼요. 그렇게 해야 되고, 저희가 그래서 인증센터가 신체에 현재 갖고 있는 역량, 장애 정도, 장기에 이르기까지 측정을 해서,
아, 장기라면
예,
예, 이제 네,
속에 내장.
아,
맞습니다. 적절한 운동 방법이나 패턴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도 당연히 해야 될 곰두리의 향후 30년의 과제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오. 장애인들만 이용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그 점령을 당한 거죠.
30년 동안 저희가 하루에 한 1,000명 정도가 여기로 이용을 하거든요.
아, 정말. <laughs>
장애인분들이 300명 이쪽 저쪽이고 나머지는 지역 주민들이세요.
7대4.
수영장에서든 이런 헬스장에서든 그리고 뭐 심지어 골프장에서도 그렇고 다 공동으로 이용하는 모습이 저는 아주 되게 자랑스럽고 감동적이죠.
네. 너무 장애인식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장애인들이 비장애인들 속에서 이렇게 함께 어울려서 스포츠라는 걸 접하는 거는
체육이라는 이 장르가 그런 에너지를 갖다 준 거죠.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골이는 2점이고요. 서브권을 획득한 선수가 서브를 두 개씩 진행합니다.
저거는 뭐예요?
어떤?
상판은 어디예요? 판에 맞거나 튀어서 경기 영역으로 볼이 들어온 경우 상대팀이 1점 획득합니다.
근데 얼마나 정밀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아웃인 경우에
이긴다 내가. 이거 진짜 내가 불리하네.
아, 안 돼. 이러면 실점.
선생님 보면서 하는 사람이랑 나 눈 가리면은.
뭐야, 아까 자신감 어디 갔어?
아니, 저 선생님 보면서 하잖아 지금. 선생님 완전.
아.
아, 근데 눈 가리니까 잘 안 보인다.
서브는 누가 먼저로 해드릴까요? 여기 김 PD님이 이제 먼저 서브를 하시는 걸로.
네네. 제가
제가 더 못하니까.
네, 좀 어드밴티지를 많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좀 봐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5점 주고 시작하는 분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저 괜찮습니다.
진짜요?
제1회 알티비의 쇼다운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PD 첫 번째 서브 스코어 0대 0.
오. 우와. 우와. 오. 어? 어? 아! 아! 골! 자살골!
4골 2득점.
2대 떡!
심판 선생님 저기 너무 떠들어요.
너무 재밌어요, 솔직히.
말 안 하고 해야 된다.
네, 저렇게 떠들면 퇴장입니다.
선수가 말하는 건요?
선수가 말해도 당연히 안 돼요.
퇴장이죠, 예.
경우가
아! 와, 웃겨. 또 자살골, 자살골.
1, 4골 2득점. 그냥 안 돼, 벗고 하시면 안 될까요?
안 돼, 안 돼.
반칙 안해, 방금?
오이!
와! 허공에다가. 와! 선생님 역전당했어요.
제가 서브하면 되나요?
네.
와! 대박.
지고 있어.
마치 내가 고양이가 된 것 같아. 막 자꾸 이렇게.
이상하게 잘 막는 것 같네.
와, 피디님, 시각장애인 돼도 되겠다, 이 정도면. 어? 쇼다운 선수로. 와!
와, 왜 잘 막는 것 같지? 이상하네.
TV 두 번째 서브 스코어 10대 6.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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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대박! 대박!
아, 졌다.
안승준 팬! 야, 어떻게 된, 승쌤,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열심히 했습니다, 솔직히. 예.
페인이 뭔가요, 페인이?
아, 안대가 구멍 난 것 같아요. 제 페인을 분석해 주세요, 심판 선생님.
의욕이 너무 앞서간 게 아닐까.
네.
아, 재밌다 이거 근데 진짜.
아, 이기면 재밌어요.
아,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1회 알티비의 배치아를 시작하겠습니다. 배치아는 그 보치아를 응용해서 탁구공을 입에 꾹 물고 있다가 뱉는 경기입니다.
인천 대표 이원준!
아, 저분도.
아, 김포 대표 제작진입니다.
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 이거
예.
날마다니까.
아, 이거.
아!
자, 1라운드 샷 들어갑니다.
어우, 와, 직사기,
거의 맞췄어.
이럴 때 어림없는 볼.
직사기. 어림없는 볼.
오!
어림없는 볼.
아. 자, 배치아 갑니다.
아, 어려워.
아.
저기까지 갔는데?
아,
제작진 선수.
호흡이.
오!
와!
야, 오늘은 썰준의 완패네.
어떡해요, 선생님.
아, 나만 지지 않아서 좋다.
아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진짜 스포츠는 제가 스포츠 좋아하는데 진짜 시시하다고 생각했는데도 박진감 있고 막 피가 막 끓고 지니까 막 화가 나고 <laughs> 또 승부와 관계없이 재미가 있잖아요.
네.
우리 관장님하고도 이야기했지만 이 시청각 장애인들이나 또 사지마비 장애인들은 또 마땅히 할 스포츠가 없는 게 현실인데 관장님의 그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뜻이 있는 곳에 늘 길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같은 중증 장애인, 특히나 이 최중증 장애인들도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이나 인프라가 이렇게 많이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
배치아를 해보면서 느낀 게 와, 이게 이렇게 스릴 있고 재밌나? 물론 이런 공간 그리고 또 이런 장비들 또 가장 중요한 거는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사람. 그러니까 중증의 장애인들이 대부분 혼자 놀거나 집에만 이렇게 방치되듯이 있는 모습들이 좀 안타까운데 곰두리 같은 공간을 통해 가지고 장애인들이 함께 밖에 나와서 스포츠를 접한다라고 하면 정말 일상이 너무 즐겁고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애가 있다고 다른 감각이 더 발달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둘 다 졌잖아요.
그러니까.